안녕하세요. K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벚꽃 만드는 방법을 쇼츠로 올려드렸는데요. 풀 영상으로 보고 싶다는 요청이 있으셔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한 실들은요, 로미오 실인데요. 이게 짜투리 실이라 제가 띠지를 <laughs> 버린 지가 오래돼 갖고 실 색상이 정확하진 않은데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찾아보니까 얘는 베이비 핑크, 얘는 light salmon, 얘는 라임 색으로 추정이 됩니다. <laughs> 정확하진 않고요. 추정이 되는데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원하시는 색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코바늘 6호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중간에 원형코를 만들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진한 색깔로 시작을 할 거고요. 원형코 만드는 방법이 사슬코로 만드는 것과 매직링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매직링 하는 방법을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새끼손가락과 검지에 기본 자세로 잡아주시고요. 자, 이쪽에 있는 실을 오른손으로 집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으셔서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원이 이렇게 생겼죠? 이 부분을 자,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여기 원이 그대로 있는 상태예요. 자, 바늘을 넣으셔서 이쪽에 있는 실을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왼쪽에 잡았던 이 손을 잠깐 놓으셔서 이 방향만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원이 묶여 있는 상태가 되고요. 조금 더 안정감 있게 한 번 더 이렇게 사슬뜨기 하듯이 해서 매듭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매직링이 된 거예요. 자, 이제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짧은뜨기로 첫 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은 사슬 한 코를 떠서 기둥을 올려주세요. 자, 이 원형 안에다가 짧은뜨기를 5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그대로 바늘 넣으신 다음에 실 걸어서 나와서 바깥에 있는 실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를 총 5번 해주시면 돼요. 자, 초보자분들은 첫 코의 위치를 나중에 빼뜨기 할 때 잊어버리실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마커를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커를 다는 위치는요, 이 바늘이 들어있는 이 고리가 아니고 그 밑에 여기 사슬 모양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자, 첫 코 떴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4번 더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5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셨나요? 그러면 가운데 구멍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코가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고리를 길게 빼두시고요. 자, 이쪽에 아까 꼬리실 남겨둔 것을 오른손으로 잡으시고, 자, 왼손은 이쪽을 잡아주시고요. 쭉 당겨보세요. 이렇게 쭉 최대한 당기시면 가운데 구멍이 사라졌죠. 그래서 이렇게 쭉 최대한 조여주신 다음에, 자, 이제 아까 빼두었던 여기에다가 바늘 다시 끼우셔서 실 당겨서 다시 잡아주시고요. 자, 우리 마커 걸어놨던 이 첫 코에다가 바늘을 그대로 사슬 밑으로 끼워줍니다. 빼뜨기 할 거예요. 바깥에 있는 실을 빼와서 끝까지 이렇게 빼주시면 가운데 모양이 끝났습니다. 이제 실을 잘라서 먼저 정리를 하고 다음 배색실로 넘어갈게요. 자, 가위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자, 바늘로 쭉 이렇게 빼줍니다. 마커는 이제 빼셔도 돼요. 마커는 빼주시고 돗바늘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뒤로 우리 여기 빼뜨기 했던 첫 코거든요. 여기 뒤로 보낼게요. 이렇게 자, 뒤로 보내주시고 이쪽에 아까 중간에 우리 꼬리실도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 뒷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리지 않게 몇 번 해주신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1단에서 짧은뜨기를 5코를 떴었죠. 그래서 두 번째 단에서 꽃잎을 5장을 만들 건데요. 짧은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한 코씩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것을 확대해서 보여드린 이유는 우리가 5번의 짧은뜨기를 했지만 마지막 빼뜨기를 하면서 이런 모양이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코라고 착각해서 코를 하나 더 만드시면 다른 꽃이 됩니다. <laughs> 벚꽃이 아니고. 그래서 5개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두 번째 단도 시작을 해볼게요. 자, 배색실을 기본 자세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우리가 만들었던 원형, 얘를 아무 코나 5코 중에서 하나 정하셔서 바늘을 앞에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실을 후크에 걸어서 이렇게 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얘와 얘가 연결되었다라고 상상을 하시면서 뜨시면 돼요. 자, 사슬코를 일단 3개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3개 떴고요. 두길 긴뜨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는 많이 해보셨잖아요. 이렇게 한번 감아서 들어가는 거죠. 자, 말 그대로 두길 긴뜨기는 두 번을 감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늘에 두 번 감아 주시고요. 아까 시작했던 여기 이 코에다가 그대로 바늘 넣어주세요. 이 꼬리실은 같이 감싸면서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실을 걸어서 나오세요. 자, 바늘에는 총 4개의 이렇게 고리가 걸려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실을 걸어서 먼저 앞에 2개 빼주시고요. 다시 걸어서 2개, 그리고 다시 걸어서 마지막 2개를 다 빼주시면 두길 긴뜨기가 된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지 마시고요. 사슬을 한 코를 떠줍니다. 사슬 한 코 뜨신 다음에 빼뜨기를 진행을 할 건데요. 어디에 넣는지 잘 봐주세요. 자, 여기 우리 기둥코 올렸던 요 끝에 사슬과 여기 두길긴뜨기 했던 요 자리예요. 여기에 넣은 상태에서 실을 걸어 나와서 여기까지 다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반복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번에는 두길긴뜨기 할 건데 요 사슬 빼뜨기 작업은 생략할 거예요. 두길긴뜨기만 하는 거예요. 같은 코에 그대로 진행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넣어서 자, 이제 이 꽃잎을 마무리할 거예요. 사슬 3코를 떠줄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시작했던 이 구멍 계속 들어갔던 자리죠. 여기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빼뜨기 할게요. 자, 빼뜨기. 이렇게. 자, 이렇게 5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주의하실 것은 시작할 때 빼뜨기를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빼뜨기 먼저 하고, 그리고 아까 했던 대로 사슬 3개 떠주고 두길긴뜨기 하고 사슬 빼뜨기, 두길긴뜨기, 사슬 빼뜨기, 두길긴뜨기, 그리고 사슬 3코 빼뜨기로 마무리. 자, 이 방식으로 나머지 4코도 꽃잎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을 잘라서 돗바늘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파리도 한 장 떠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돌려서 잡아주시고요. 이번엔 원형코가 아니니까 쭉 당겨서 이렇게 작은 매듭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슬코를 5코를 떠줄게요. 기둥코 사슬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으시고요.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겠습니다. 자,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 사슬에서는 긴뜨기를 할 거예요. 긴뜨기는 자, 실 감아서 다음 사슬 여기죠. 자, 여기다가 바늘 넣어서 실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3개 걸렸을 때 한 번에 다 빼주시는 거예요. 다음 코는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자, 감아서 자, 사슬에 바늘 넣으시고 3개 걸렸을 때 이번에는 앞에 2개 빼주고 나머지 2개 빼주고 점점점 이렇게 높아졌죠? 다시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긴뜨기 할게요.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겠죠?
자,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금방 이 마지막 코 떴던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더 떠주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반대편으로 넘어올게요. 이렇게 볼륨감 있게 떴던 것처럼 반대쪽에도 떠줄 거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부터 짧은뜨기 시작하는데 결과적으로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가 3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자, 이 상태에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게요. 여기 첫 코 마커가 달렸던 이곳에 바늘 넣으셔서 실 가지고 와서 이렇게 빼뜨기 하겠습니다. 끈을 만들어서 얘를 끼워 줄 거거든요. 그래서 사슬을 6코 뜰게요.
이제 빼뜨기 하고 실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 가운데 떴던 색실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자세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우리 꽃잎 떴던 곳 한 군데다가 바늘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실을 걸어서 나와 주시고요. 그대로 사슬뜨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슬은 총 60코를 떠주시면 돼요. 자, 60코 떠주었고요. 실을 여유 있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대로 쭉 빼주시고요. 돗바늘의 끝에 실을 끼우신 다음에 아까 우리 이파리 만들어 놨었던 이 고리에다가 먼저 이렇게 끼워 줄게요. 자, 끼워 주신 다음에 자, 이 실은 우리 여기 뒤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튼튼하게 얘가 빠지지 않도록 돗바늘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에코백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